안녕하세요. 하우투 골프 프로골퍼 이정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하체 벽이 만들어지지 않는 분들을 위한 레슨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제 댓글을 봤어요. 뭐 아무리 어떤 방법을 해도 하체가 잡히지 않고 하체 벽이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고 뭐 밀린다든지 약간 스핀아웃이 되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하셨던 증상들이 너무 제 얘기 같아서 <laughs> 네, 제 얘기 같아서 아, 제가 연습하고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저의 증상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요, 체중 이동이요, 되기는 하지만 제 맘에 쏙 들게 되진 않아요. 저도 사실 체중 이동이 조금 더 빡 됐으면 좋겠는데 제 성에 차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제 주관적인 느낌의 제 스윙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체중 이동을 굉장히 막 하려고 하, 하, 하다 보면 희한하게 저는 체중 이동을 하려고 그러면은 머리가, 그러니까 상체가 같이 딸려 나가고요. 머리를 잡으려고 그러면 자꾸 이렇게 스핀아웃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너무 많이 고민도 많이 하고 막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써봤는데도 안 돼서, 그래 조금 어, 체중 이동이 조금 덜 되더라도 상체가 나가거나 머리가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게 그것만 좀 신경을 쓰자라고 했던 게 저만의 어떤 그런 합의점을 찾은 거예요. 그러던 찰나에 문득 생각이 난 게 있었어요. 나, 내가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혹시 내가 너무 팔을 안 쓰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 네. 어, 대부분의 레슨 영상을 보고 또 제가 하는 레슨들을 대체적으로 다 살펴보면 다 팔이랑 상체는 쓰지 말고, 특히 팔, 팔을 쓰지 말고 뭐 하체 리드로, 몸통의 리드로 회전을 하세요라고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저처럼 또 우리 댓글 남겨주신 구독자님처럼 뭐 체중 이동을 하려고 해도 뭐 스핀아웃이 된다든지, 아니면 체중 이동 하려고 하면 자꾸 몸이 이렇게 밀려 나가고 막 상체가 밀리고 들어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좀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제 레슨을 좀 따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처럼 또 그 구독자님처럼 그런 분들이 왜 그렇게 나오냐면요, 우리가 팔로 치지 않아야 된다는 건 알아요. 팔로 이렇게 공을 치면은 안 되는 건 알아요. 그래서 몸통의 회전이 주가 돼야 되고 하체로 리드를 해야 되고 하체로 체중 이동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을 칩니다. 근데 그게 너무 과하게 된 거죠. 쉽게.
어, 어느 일정 구간에서는 손이 써줘야 돼요. 이렇게. 손이, 팔이 아예 안 쓰일 수는 없습니다. 어느 일정 구간에서는 이렇게 손이 쓰여져야지만 뭔가 이 상하체의 밸런스가 맞으면서 공을 칠 수가 있는데, 너무 이렇게 몸통 회전으로만 치는 거죠. 쉽게. 자, 보세요. 백스윙 탁 갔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하체 리드하고 회전을 할 건데, 회전을 했어요. 자, 했어요. 계속해요. 하체 회전만 계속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하나도 안 쓰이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공을 맞추려면은, 이 상태에서 공을 맞추면 어떻게 맞춰야 될까요? 풀던지 아니면은 체중이 이렇게 스핀아웃이 되면서 계속 돌면은 맞을 수 있어요. 이렇게. 네. 그리고 체중 이동 한다고 하는데 나는 체중 이동을 하려고 하면 이게 안 떨어지잖아요. 체중 이동을 하면서 어느 구간에서는 손이 이렇게 떨어져 줘야 되는데 체중 이동을 하는데 안 떨어져요. 얘가. 팔이 안 떨어지니까 나는 지금 체중 이동 계속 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 자꾸 머리가 앞으로 나가지는 거예요. 네, 제가 그렇습니다. 죽겠어요. <laughs> 그래서 아마 그 구독자님께서도 스트레스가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연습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했던 연습 방법입니다. 실제로. 어, 어떤 연습 방법을 했었냐면요. 일단 저는 팔로만 쳐봤어요. 처음에. 자, 오른발을 붙이고 치는 겁니다. 네, 요렇게. 근데 저희 같이 이렇게 하체 회전이 빠르고 팔을 전혀 쓰지 않은 상태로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요, 아무리 하체를 잡아놓고 팔로 쳐도 하체가 적정량 움-, 움직여져요. 자, 다시, 다시 보여드릴게요. 저 지금 분명히 오른발 붙여 있었죠. 자, 정면 한번 영상 볼게요. 네. 정말 지금 보신 것처럼 저는 분명히 하체 안 쓰고 오른발도 붙여놨고 팔로만 친다는 느낌으로 쳤단 말이에요. 그런데 진짜 이런 모습이 아니라 알아서 잘 돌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좀 저처럼 하체 회전이 너무 빠르거나 팔을, 팔로 스윙을 전혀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오른발을 조금 붙여놓고 팔로만 좀 스윙을 해보시는 것을 좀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때 좀 주의하실 거는 어, 제가 오른발을 붙이고는 했지만 오른발을 붙였다고 해서 진짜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있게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오른발을 붙이고는 있지만 체중이 이렇게 왼발에 실리게끔 하면서 팔로 치셔야 어, 또 다른 또 어떤 엉뚱한 문제들을 끌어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 하체를 적극적으로 쓰지 않을 뿐이지 체중만 살짝 왼쪽으로 그냥 이렇게 좀 이동만 해주세요. 자, 그것만 좀 유의하시면서 다시 팔로만, 팔로만 스윙을 해볼게요. 정면 볼까요? 네, 제가 오늘은 이 스핀아웃이 되고 또 하체를 너무 적극적으로 쓰셔서 스핀아웃이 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하체 벽이 안 만들어지고 어, 하체 벽을 만들려고 막 하는데도 자꾸 막 상체가 딸려오고 이런 좀 증상이 있으신 분들, 결국에는 너무 하체 리드만 하고 몸통 회전만 쓰고 팔을 전혀 쓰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레슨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앞서 오프닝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요, 제가 오늘 레슨한 건 어떤 증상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레슨이었습니다. 절대 골프에서 당연히 골프에서는 하체 리드와 몸통이 주가 되고 팔은 보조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절대 오늘 제가 레슨한 것처럼 팔이 주가 돼서는 안 돼요. 그렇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런 증상을 가지신 분들은 조금은 팔로 이렇게 팔 위주로 스윙을 하시면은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나는 잘 되는데 저렇게 쳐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제 오늘 레슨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아, 만약에 저런 증상이 나왔을 때 저렇게 연습을 하면 되는구나 라고 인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레슨 해드린 거 잊지 마시고 그런 증상 있으신 분들 연습 해보시면요, 분명히 효과가 있으실 테니까요. 연습 한번 해보세요.